진짜 리얼 숨바꼭질이다. 와, 어지럽네.
이걸 지나갔다고?
와, 아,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는데, 이거? 일단 진짜 열심히는 해봐야 되겠다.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꼈어.
I'm being chased. Thank you.
야, 이거 복잡한데?
The killer is chasing me.
야, 발전기가 벌써 돌아갔다고? 뭐야? 식당 돌아갔나 보다. 나 벌써 갑자기 하기가 싫어지는데? 어떡하지? 안 된다. 거기 서라, 제발.
Thanks.
와,
I'm being chased. Thank you.
피가 아주 많으신. 아니, 이 사람들 어디 있어? 왜 안 보여? 아니, 안 보이는데? 어디 있는지?
Hi killer.
자, 회의합시다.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Yes, I am.
Okay, of course.
The killer is chasing me.
Wow.
Thank you.
아니, 미쳤냐고.
하나, 둘. Wow.
아니, <laughs> 이걸 못 볼 리가 없잖아요? 와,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
자, 회의합시다.
오케이.
거기 아니요. 거기 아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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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에요.
<laughs> 여기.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해봐도 돼요?
저쪽으로 갔을 텐데. 해봐요, 해봐요. 다 죽여봐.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몇 명은 안 죽었는데?
<laughs>
아, 지금.
진짜 리얼 숨바꼭질이다. 와, 어지럽네.
이걸 지나갔다고?
자, 회의합시다.
<laughs>
뭐야, 어딨어? 어딨어? 아니, 어딨어 진짜?
뒤쪽, 뒤쪽.
그 세탁기 방 앞.
<laughs> 아, 너무 재밌었다 진짜.